나는 그저 이 길을 빨리 지나가고 싶을 뿐이다. 저기요! 위험해요. 내려오세요.
네, 조만간 저쪽으로 내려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죽지 마세요.
아, 절 살리려고 노력하실 필요는 없어요. 전 이미 사회적으로 뒤졌는데요, 뭐.
주둥이는 사람인데요, 뭐. 왜 죽으려고 하시는 건데요?
저 같은 새끼들은 다 비슷비슷해요. 정 궁금하시면 저 뒤진 다음에 그 네이버 지식인 물어보세요.
많이 힘드셨죠?
아니, 보면 몰라요!
아니, 무슨 딱한 사정이 있는 건 알겠는데 제가 봤잖아요. 네? 눈앞에서 사람이 죽는데 제가 생활이나 제대로 되겠어요? 나 트라우마 생긴 거, 내 하루 망친 거 보상해줄 수 있어요?
아, 그러네. 아, 그 딴 데 가서 뒤져야겠네.
아니, 무슨 조삼모사예요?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 죽지 마세요.
알았어요.
진짜요?
나 열심히 살아볼게요.
에이, 죽을 거라면서요. 거짓말이죠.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
그거 봐. 거짓말이잖아. 거짓말이잖아, 임마!
아니, 뭐 어쩌라는.
나 완전 혁신적인 새끼를 만났네. 야, 너 돈 때문이지. 넌 내가 반드시 살린다. 나 재벌이거든. 네 빚 다 탕감해줄게. 왜? 믿겨지지 않아?
당신 지금 나한테 뭐 하는 거야? 돈으로 사람을 사겠다고? 당신은 시체를 살린 거야, 시체를!
이게 미쳤나?
야!
너는 인간이 넘어서면 안 될 나의 영역을 침범했다.
오, Jesus! 오, Jesus! 죄송합니다! 오, 죄송합니다, Jesus!
너는 이제 인간일 수 없다!
그, 그렇다면
신을 두어라!